안녕하세요. 시티파라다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시티파라다이스 오피스텔 투룸 복층형 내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강조망이 되게 잘 나오는 타입이라서 꾸준히 인기가 많은 타입이고, 투룸이 44제곱, 49제곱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인데 오늘 영상에서 보시는 타입은 44제곱 타입이고요. 거실 한쪽에 이렇게 주방 시설이 되어 있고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입구 맞은편 쪽에 방에 보시면 방에도 강조망이 잘 나옵니다. 방 나와서 바로 옆에 복층 올라가던 계단이 있는데 계단 올라가셔도 양쪽에 공간을 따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제일 현관 앞쪽에 위치한 화장실 보시면 원룸형하고 화장실은 구조가 같고요. 이렇게 세면기, 변기 있고 맞은편에 샤워 부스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시티 투룸 복층 공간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1층에는 거실하고 욕실하고 방이 있고요. 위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복층 공간이 서비스 면적으로 주어지는데, 여기는 주무시는 침실 용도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는 1층에 또 방이 별도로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방에서 주무시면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